자, 이번에는 김엘런님 질문입니다. 공시지가 1억 이하 주목할 만한 곳 있을까요? 울산 전체 기준으로. 네.
요거는 저는 이제 패스했으면 좋겠는데, 대답을.
네.
왜냐면 지금 공시지가 1억 이하, 물론 샘플링해서 찾을 수는 있습니다.
네.
근데 지금 이런 거 투자할 때가 아닙니다.
네.
예.
저는 이거를 왜 보시는지 일단은 첫 번째 투자금이 작아서 보실 경우가 있고요.
주택수 포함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.
예, 주택수 포함 때문에 뭐 법인 사업으로 하려고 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차라리 이 돈 조금 아껴 놓으시라고 말하고 싶어요. 말씀드리고 싶어요. 차라리 뭐 미국 주식을 사든 파킹 통장을 사든 조금 아껴 놓으셨다가 이제 다시 바람이 바뀔 때 이 돈 아쉽거든요.
저도 그래요. 네. 예.
그때 쓰시는 게 낫습니다. 우리
저는 이제 공시지가 1억 이하 아파트 투자는 어떤 느낌이냐면, 우리 주식하면 그 있잖아, 테마주.
예, 저 선물 같은 거, 예,
무슨 대선 있으면 대선 테마주, 무슨 크리스마스 테마주, 이런 거 있잖아요.
네, 예,
그러니까 그때 그때 시기마다 좀 뜨는 그런 상품인 것 같거든요.
네,
알고 그 상품이다라고 얘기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공시지가 1억 아파트, 장투 아니면 하지 마세요.
네,
<laughs> 원래는 공시지가 1억 아파트는 단기 투자로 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.
예. 저희가 실제로 돈이 이제 찐 완전 고수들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부자가 됐던 분들 투자를 어떻게 하냐면요. 때를 기다려요. 정말 때를 기다려가 그때 에너지를 쏟거든요.
네네.
예, 이 시기, 이 파도를 잘 타는 게 정말 중요해요.
그렇죠.
예, 지금 울산, 대구 제가 누누이 계속 말씀드린 게 제가 예전에는 어땠냐면요. 2013년, 14, 15, 16 수도권 있죠. 5천만 원 이하, 1천만 원대로 투자할 거 수두룩 빽빽하게 많았습니다.
그렇죠.
그때 선수들이 그때 갔던 거고 2011년도에는 대구가 많았고 2009년에는 부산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사이클을 항상 돌고 돌기 때문에 지금 그 시기가 울산, 대구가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취득세 중과를 안 풀어줬어. 근데 저번에도 보면 이명박 정부 말기에 좀 이걸 풀어줬기 때문에 아마 윤석열 정부 말기에 풀릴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염두에 두고요.
네네네. 네.
총알을 아껴 놓으셨다가 취득세 중과 풀어주죠. 그때 저는 이 총알을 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그래서 답변도 일단 모아놓겠다고 합니다.
네.
예, 저희 채널 꾸준히 보고 또 저희 강의라든지 임장 계속 참여하셔가지고 장바구니에 계속 담아놓는 거예요. 저도 사실은 지금 오늘 가는 곳 우리 사고 싶은데 중과나 양도세가 꼬여서 저는 못 사요.
그렇죠.
그래서 장바구니에 담아놓는 거예요. 그래서 규제가 바뀌면 바로 가려고. 예. 장바구니 안 담아놓고 실행하는 사람과 장바구니 담아놓고 실행하는 사람은 천지 차이겠죠.
네.
예. 부크TV 월 12,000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, 추천 토지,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역은 부산, 서울, 경기도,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